건성 같은 경우는 피부 장벽이 약하거나 피지 분비량이 적어서 건조함을 느끼는, 반면에 지성 같은 경우는 피지막에 피지 분비가 너무 많다 보니까 조금만 있어도 번들거린다 체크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, 네, 안녕하세요. 피부과 전문의 김지훈입니다. 피부타입 나누는 기준이 굉장히 다양하거든요. 어떤 기준에 따르면 거의 16가지 정도로도 피부타입을 나누는데, 이 시간에는 중요하고 좀 기본적인 그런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이야기를 준비해봤어요. 피부타입이 건성인지 지성인지 민감성인지 저항성인지 요 얘기를 나누려면 먼저 피부 장벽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, 피부의 가장 위층에 있는 각질층이라는 층이 있는데 그 사이를 피부의 지질들, 잘 알고 계신 세라마이드, 콜레스테롤, 지방산 이런 성분들이 꼭 시멘트처럼 벽돌 사이를 채우고 있거든요. 요게 저희가 자주 말씀드리는 피부 장벽이고, 그리고 그거 외에도 피지막이 있어요. 그래서 요 두 가지가 사실 피부의 수분 상태를 결정하는 굉장히 중요한 층이라고 할 수 있는데, 건성 같은 경우는 피부 장벽이 약하거나 아니면 피부 장벽 자체는 괜찮은데 피지 분비량이 적어서 건조함을 느끼는, 결과적으로 수분 유지가 잘 안 되다 보니 건조함을 느끼는 피부 타입이라고 볼 수 있어요. 반면에 지성 같은 경우는 피지막에 피지 분비가 너무 많다 보니까 조금만 있어도 번들거린다, 유분이 좀 과활성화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세 번째는 사실 복합성인데요. T존이라고 하죠. 이마랑 코 같은 경우는 지성이고, U존, 볼이랑 턱 라인 같은 경우는 이제 건성인 경우. 두 번째 기준은 피부가 민감한지 그리고 민감하지 않은 저항성인지인데, 이런 경우는 좀 피부 장벽이 약해서 외부의 자극이라든지 알러지 물질에 대한 반응이 굉장히 심하게 일어나는 상태거든요. 이런 피부 타입의 특징은 한 가지로 요약하자면 염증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. 염증이 일어나는 형태는 다양해서 좁쌀 형태로 일어나는 그런 여드름형이 있고, 또 홍조나 열감이 심하신 주사형이 있고, 세 번째는 트러블 일어나지 않지만 따끔거리는 아형이 있고, 네 번째는 피부가 쉽게 붉어지면서 가려운 알레르기형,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이제 T존 주위가 붉어지고 각질이 생긴 그런 지루피부염형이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다섯 가지 아형을 민감성 피부로 볼 수 있겠습니다. 똑같은 건성, 똑같은 지성이어도 민감성일 때랑 저항성일 때 관리 방법은 좀 많이 다를 수 있거든요. 지성 피부에서 저항성이신 경우는 피지가 쌓이는 거에 의해서 좀 답답함도 느끼시고 오히려 트러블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피지가 닦이는 세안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지성인데 민감성인 피부시다. 아주 민감할 때는 오히려 건성일 때처럼 피부 장벽에 최대한 영향을 안 주는 세안 방법을 쓰시는 게 맞거든요.
복합성인 경우에 좀 관리하는 방법을 약간 따로 두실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. T존 같은 경우는 아침에도 번들거리거든요. 이제 세안제를 T존 위주로 좀 닦아주신다든지, 환절기에는 U존부터 당기기 시작하거든요. 그럴 때는 이제 전체적으로 로션 바르시고 보습 크림을 U존 위주로만 좀 더 발라주신다든지 그런 식으로 따로 관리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체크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, 먼저 세안을 하시고 보습제를 바르시잖아요. 한 두세 시간 정도 지났을 때 거울을 보시고 각질이 많이 일어났다든지 건조감이 심하다 하면 건성 쪽이 더 가까우실 거고, 많이 번들거린다 그러면 이제 지성 쪽이 가깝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아침에 세안하시고 사실 보습하신 다음 메이크업까지 하시는데, 메이크업하고 나서도 두세 시간 정도 지났을 때 화장이 잘 들뜬다든지 이제 각질이 일어난다 하는 경우는 건성, 기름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화장이 이렇게 뭉친다 그런 경우는 지성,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또 한 가지는 이렇게 거울을 잘 보시면은 모공의 분포가 건성과 지성이 다른데, T존 주위에만 약간 있는 경우는 건성에 가깝다고 볼 수 있겠고요. T존 이외에도 뼈까지 좀 넓게 분포하고 있는 경우에 지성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복합성은 T존 주위에는 모공이 꽤 많이 발달하고 세안 후에 두세 시간 지나면 번들거리는 그런 모습이 있지만, 또 U존 같은 경우에는 많이 당기고 화장도 들뜨고 그런 경우는 이제 복합성이라고 볼 수 있죠.